진달래 유튜브의 진달래예요. 오늘 어, 짝꿍티비를 보면서 이거 키, 키보드인데 이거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주소 다 뜯어냈어요. 뜯고 오겠습니다. 자, 제가 제가 엄마한테 십팔 번 그 불빛 나는 제가 키보드를 갖고 싶어서 그게 십오 번인데 제가 그 밑에 수를 봤어. 십팔 번 계속 하다가 엄마가 십팔 번을 시켰어요. 제가 십오 번을 갖고 싶었는데 이제 알게 됐네요. 자, 이렇게. 자, 대박이죠? 엘지 아니야. 네. 이거 뜨, 박스 뜯기. 한 손이라서 오늘은 뜯기 힘드네요. 아니, 오늘 뜯기 쉬운데? 이거를 일단은 이거를 어, 빡 돼 있나? 빡 돼 없는데? 아, 여러분 데이터 소중하니까 빨리 뜯고 올게요. 자, 뜯었는데 어, 일단은 컴퓨터에 연결하는 선이 있고요. 이렇게. 우와, 요것도 주시네요. 우와, 젤, 이거 젤, 젤 보호하는 것도 주시네요. 그럼 이거 방수되는 건가? 여기 이거 물 묻어도 방수되는 그런 거겠네. 와, 너무 감사해요. 이거 쿠팡에 쿠땡, 아니, 쿠땡에서 이거 한 건데, 아, 죄송해요, 말해서. 이거 완전 예쁜데? 이 똑같은 거 볼게요. 제가 그냥 거기에 가볼게요. 자, 왔는데요. 이걸 벗겨보면 오, 완전 비슷하네요. 거의 비슷하네요. 와, 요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컴퓨터 이거 다 똑같겠죠? 제가 다른 것도 가져올게요. 자, 어, 갑자기 컴퓨터가 커졌어. 요건데요. 어, 요게 이렇게 있죠. 요거가 얘 엄청 더럽죠? 음, 얘는 거의 똑같지도 않네요. 그리고 마지막 제가 제일 기대한 녀석입니다.
얘도 엘지 겁니다. 엘지. 엘지? 엘지는 모르겠지만 티지 아니야 이거? <laughs> 요게 그 뭐 설기예요? 상입니까? 얘는 크기만 작을 뿐, 요거만 없을 뿐, 요, 요거 마크랑, 여기 마크가 여기가 가 있어요, 일단 거는. 이게, 아, 얘가 크기만 작을 뿐, 얘는 새 거예요. 느낌만 달라요. 그래가지고 얘랑 얘랑 비슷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근데 모든 키보드는 비슷한 거 아시나요? 그럼 진달래유튜브 욕쓰지 마시고 악플 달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하트 뿅뿅. 자, 쿠땡인데 제가 쿠땡을 그 땡을 말해버려서 죄송합니다. 삐. 안녕.